안녕하세요. 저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은 목요일 해외 직구 핫딜 정보 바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직구정보통 채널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두시면 세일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오늘 첫 번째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FWRD 사이트 최대 육십오 퍼센트 제품들 세일되고 있습니다. 이 사이트는 미국 사이트이고 백 불 이상만 구입하시면 한국까지 무료 배송되고 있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피어 오브 갓 에센셜 보여드리고 있는 백로고 이 제품 앞쪽을 확인해보시면 이런식으로 자켓 형태로 만들어져 있는 제품입니다. 십오만 원 안되는 금액으로 판매되고 있고 무료 배송이 가능하면서 이 금액이 최종 비용이 된다는 거. 호카 마페테 보여드리고 있는 사 세대 이십만 원 판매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 관부가세 붙지 않고 무료 배송 가능하고 호카 보여드리고 있는 클라우드 울트라 제품이라든지 보여드리고 있는 온러닝 파프와 콜라보한 이런 제품 큰 사이즈만 남아있긴 하지만 이십삼만 원. 중요한 게 미국 사이트에서 관부가세 따로 붙지 않는다는 거. 와이쓰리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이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세일되고 있습니다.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되고 백 불 이상 무료 배송 다양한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엔드클로딩 미드시즌 최대 육십 퍼센트 제품들 세일되고 있습니다. 이 사이트는 영국의 편집샵으로 이만 원만 내시면 한국까지 직접 배송 받아볼 수 있는 사이트. 뉴발란스 보여드리고 있는 구구이 십구만 팔천 원에 사이즈 여러가지 아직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뉴발란스 에스씨 트레이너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들도 이십이만 칠천 원에 판매되고 있고 온러닝 클라우드 몬스터 십칠만 원 판매됩니다. 마찬가지 관부가세 피해서 이만 원만 추가하시면 최종 비용 되기 때문에 십구만 원 판매되고 있다는 거. 살로몬 보여드리고 있는 엑스티 포 제품이라든지 서코니 보여드리고 있는 카보나 요거 끝판왕 제품 이십칠만 원 판매되고 있습니다. 호카 보여드리고 있는 호파라 샌들 같은 경우도 십만 원에 판매되고 있고 보여드리고 있는 마페테 사 세대 제품 같은 경우도 십팔만 원 정도 판매되고 있습니다. 앞쪽에서 소개시켜드린 FWRD 사이트와 가격 거의 비슷할 것으로 보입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색상도 판매되고 있고 살로몬 메종 마르지엘라 콜라보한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제품 니고 제품 같은 경우도 가격 떨어져 있습니다. 최근에 소개시켜드렸을 때 십삼만 오천 원 요정도 판매됐었는데 십일만 원까지 가격 떨어져 있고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세일되는 제품 진짜 다양하다는 거 꼭 전체 페이지를 확인해보셔야지 된다는 거 여성 제품 마찬가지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마이테레사. 오늘은 신상 제품 그리고 세일되는 제품 섞어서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세티스파이 보여드리고 있는 더 러커 삼십육만 사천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신상으로 들어온 제품 보시면 사이즈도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고 색상도 보시면 한 가지 색상이 아니라 전부 다 판매됩니다. 보시면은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색상, 요런 색상 동일한 금액 판매되고 있고 더블알엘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청자켓도 신상으로 들어온 제품 이백사십오 유로 판매돼서 사십만 원 정도 판매되고 있습니다. 캐나다 구스 보여드리고 있는 로치 패딩 같은 경우도 신상으로 들어온 제품 백십오만 원에 판매됩니다. 아크네스튜디오 보여드리고 있는 스카프는 이미 세일된 금액 구십팔 유로 구입 가능해서 십육만 원 판매되고 에프티에 이렇게 적혀져 있는 제품들은 원산지 증명 가능한 제품이어서 부가세 십 퍼센트만 납부하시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버켄스탁 도쿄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 다양한 제품 확인해보시면 되고 신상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고 세일되는 제품들도 같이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미스터포터. 로그인 하시게 되면 이십 퍼센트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만약에 한 번도 구입하신 이력이 없으시거나 일정 등급이 되지 않으시면 요거 할인은 불가능할 겁니다. 로그인 하신 다음에 할인 적용되는지 확인해 보시면 되고, 만약에 할인 적용되지 않는데 구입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직구정보통 유료회원 매니아 등급으로 가입하시면 제 계정을 열어드렸기 때문에 커뮤니티 게시란에서 확인해 보시고 로그인 디테일 입력하셔가지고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디스트릭트 비전 보여드리고 있는 후디 이십육만 원 판매되고 있고, 이 사이트 관부가세 전부 다 포함되어 있는 금액이라는 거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반팔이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세일되고 있습니다. 디스트릭트 비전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되고, 이십 퍼센트 세일되는 제품들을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이십 퍼센트 세일된다고 적혀져 있습니다. 뉴발란스 보여드리고 있는 구구이, 요거 세일 빠졌나 보네요. 어저께까지만 세일 적용됐었는데 아무튼 빠져버렸고, 구구이 다양한 색상의 제품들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보여드리고 있는 요 색상 같은 경우는 뒤쪽에서 소개시켜드릴 조신의 뉴발란스의 가격 훨씬 더 좋다는 거, 온러닝 파프 콜라보한 신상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고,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클라우드 붐 맥스 제품이라든지 전체 페이지 다양한 제품들 모아서 이십 퍼센트 세일되고 있습니다. 가격이 대박 금액이라고 할 수 없지만 구하기 힘든 여러가지 제품들 판매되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에센스 사이트 캐나다 설정 세일되는 제품 찾아봤습니다. 캐나다 달러 천 원 정도 돼서 계산하기도 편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로어 셀라 제품 십칠만 원 정도 판매가 되는 거고, 직접 배송 시는 관세가 무조건 포함돼서 결제되기 때문에 캐나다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브이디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옥스포드 구두 팔십오만 원 정도 판매되고 있고, 르메르 보여드리고 있는 오버셔츠 이쁩니다. 삼십칠만 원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도 원래 백만 원이 넘는 제품이기 때문에 가격 좋습니다. 사이즈 여러가지 아직도 만나볼 수 있고, 미하라 야스히로 보여드리고 있는 집업 후디라든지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카고 팬츠도 삼십이만 원 정도 판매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 이런 제품들도 원래 백만 원이 넘어가는 제품이니까 확인해보시고, 구영미 보여드리고 있는 코랄 반팔 티셔츠는 십이만 원 안되는 금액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전체 페이지 다양한 제품들 세일되고 있습니다. 말씀드렸지만 다음 주 화요일부터 정상가 제품들 세일 적용될 텐데 세일되는 제품들은 그대로 판매되기 때문에 전체 페이지 다양한 제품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슈바카라는 신발 전문적으로 판매하는 세일 사이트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미국 사이트이기 때문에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는데, 피어브갓 에센셜 아디다스 콜라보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오십 불 말도 안 되는 금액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사이즈도 전부 다 판매되고 있다는 거, 이전에 호주 아울렛 소개시켜드리는 영상을 한번 올려드린 적이 있는데 거기서 판매되는 금액보다 가격 좋다는 거 오십 불이면 구입이 가능해서 계산해보시면 칠만 원 말도 안 되는 금액으로 판매되고 있다는 거, cushioning 진짜 좋은 제품이니까 이런 제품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지부스트 제품 같은 경우도 칠십 불이면 구입 가능합니다. 여부가 마찬가지 피어브갓 에센셜 아디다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맨투맨은 칠십 불이면 구입 가능해서 계산해보시면 십만 원 판매되고 있고, 보여드리고 있는 목 올라오는 이런 제품 육십오 불 구입 가능해서 구만 이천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아디다스 슈퍼노바 라이즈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러닝화 같은 경우도 입문화로 딱 좋은 제품 십만 원 판매되고 있습니다. 신발 종류 진짜 많습니다. 다양한 제품들 초대박 가격 구입 가능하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마찬가지 여성 제품이라든지 아이들 제품들도 확인해보시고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아소스 사이트 최대 육십 퍼센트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고 신규 회원으로 가입하신 다음에 구입하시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십 퍼센트 추가 세일도 가능합니다. 한국까지 직접 배송 가능한 영국에 위치한 편집샵이고 보여드리고 있는 뉴발란스 러닝화 같은 경우도 현재 금액에서 이십 퍼센트 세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일오오에서 이십 퍼센트 세일 받으시면 백이십사 불에 구입 가능합니다. 십칠만 육천 원에 판매되고 있고 진짜 가벼운 제품이고 최근에 뉴발란스 관련된 그런 영상도 올려드렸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아르케 보여드리고 있는 울로 만들어진 요런 가디건 현재 금액에서 마찬가지 추가 세일 가능합니다. 아르케 인기 제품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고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스웨터 종류라든지 아르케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세일되는 제품 이백여 가지 판매되고 있고 한국 공식 홈페이지 세일될 때보다 세일되는 제품 수가 많다는 거, 자켓 종류들 요런 제품들 진짜 이쁩니다. 둘러보시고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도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에스브이디 스페인에 위치한 명품 편집샵. 이 사이트도 미드시즌 최대 육십 퍼센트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나이키 녹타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모자는 사만 원 정도 판매되고 있고 페가수스 고어텍스 이런 제품 십사만 원 판매되고 있습니다. 나이키 엔알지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후디 같은 경우도 사십육 불 계산해보시면 육만 오천 원 판매됩니다. 후드 어떤 거 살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고가의 그런 제품들을 찾는 게 아니라면 핏도 이쁘고 재질도 진짜 좋습니다. 스테디셀러 제품이니까 이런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되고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헤븐샵 캐나다 위치한 명품 편집샵. 이 사이트도 직접 배송 가능한 사이트입니다. 특히 휴먼메이드 반팔 티셔츠 저렴한 금액으로 판매되고 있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 구만 천 원에 이런 제품 마찬가지 구만 천 원. 휴먼메이드 전체 페이지 신상 제품들도 여러가지 포함되고 있지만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모든 제품 세일되고 있다는 거, 엔지니어드 가먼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셔츠 가격 좋으니까 확인해보시고 전체 페이지 다양한 제품들 세일되고 있습니다. 남성 제품 여러가지 그리고 신상 제품들도 여러가지 판매되기 때문에 신상 제품 같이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라코스테 미국 공식 홈페이지 최대 오십 퍼센트 세일되는 제품 추가적인 이십 퍼센트 세일됩니다. 이 사이트는 반드시 아이피 우회하셔가지고 접속하시면 되겠습니다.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페이팔 또는 아마존페이로 결제하시면 문제없이 구입 가능한 사이트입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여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여성분들 케이블 니트 가디건 같은 경우는 칠십이 불에 판매되고 있고 장바구니에 담으시면 할인코드 필요없이 칠십이 불에서 자동 이십 퍼센트 세일되기 때문에 오십칠 불 구입 가능해서 팔만 원 판매되고 있습니다. 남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오가닉 코튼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도 동일한 금액 팔만 원 정도 판매가 되고 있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울로 만들어진 가디건이라든지 보여드리고 있는 요 색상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사이즈가 있고 대략 구십칠 불에서 세일 받으시면 칠십칠 불 정도 구입 가능해서 십일만 원 정도 판매되고 있습니다. 가디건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고 전체 페이지 세일되는 모든 제품 추가적인 세일되고 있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알이아이 미국의 아웃도어 사이트. 사이즈가 들어왔다 나갔다를 계속 반복하고 있기 때문에 놓치신 분들은 자주 들어가서 체크해보셔야지 된다는 거. 이 사이트도 마찬가지 아이피 우회 접속하시고 받아보시면 되고, 아크테릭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후드 자켓 이백 불 안되는 금액 관부가세 피해서 구입 가능합니다. 아크테릭스 보여드리고 있는 heavyweight 요런 긴팔 제품 같은 경우도 대략 칠십삼 불 정도 구입 가능해서 십만 원 정도 판매되고 있고, 파타고니아 뒤집어서도 입을 수 있는 마이크로디니 자켓, 전체 페이지 다양한 아웃도어 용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세일되는 제품에는 의류 종류들이 조금 많긴 한데 아웃도어 관련된 장비라든지 캠핑용품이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샵사이먼 아디다스 초대박 가격 구입 가능합니다. 일단 보시면은 아디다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슬리퍼는 칠 불이면 구입 가능해서 만원이 안되는 금액으로 판매되고 있다는 거, 사이즈도 보시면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아디다스 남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맨투맨은 오만 원에 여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 삼만 원이 안되는 금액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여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다운 패딩은 육만 원에 판매되고 있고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서 세일되는 다양한 제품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조씨네 뉴발란스. 뉴발란스 보여드리고 있는 브라운 색상 백육십 불에 판매되고 있고 사이즈 보시면은 다시 채워져 있습니다. 이십이만 칠천 원 판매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실사 영상도 섞어서 올려드린 영상이 있습니다. 위쪽에서 확인해보시고, 보여드리고 있는 칼슘 또는 크림 색상 같은 경우도 백오십 불이면 구입 가능해서 이십일만 삼천 원. 보여드리고 있는 두 제품 모두 다 관부가세 피해서 구입 가능합니다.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고, 세일되는 제품들은 추가적인 이십오 퍼센트도 세일 적용됩니다. 마지막, 마지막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아마존 사이트 한국 직접 배송 가능한 세일되는 제품 스탠리 보여드리고 있는 퀀처 텀블러 삼만 사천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디제이아이 마이크 미니 제품 같은 경우도 삼십삼 불이면 구입이 가능하고, 요거는 그냥 요거 한 개 구성으로 판매가 되는 거고 세트 구성으로도 이렇게 판매되고 있습니다. 테라브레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들도 한국까지 직접 배송 가능하다는 거, 캘빈 클라인 보여드리고 있는 ultra soft modal 제품 세 장에 삼십칠 불 판매되고 있고, 에포메이커 보여드리고 있는 기계식 키보드 오십육 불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프리미어 프로틴 열두 개 들어있는 이 제품 같은 경우도 쿠폰 부분 클릭하시면 오 불 세일 받아서 이십이 불이면 구입이 가능하고 대략 삼만 원 정도 되는데 요거 사십구 불 이상 구입하시면 마찬가지 무료 배송이 가능하다는 거, 바닐라 맛뿐만 아니라 초콜릿, 커피 맛 여러가지 flavor 판매되고 있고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고 한국까지 직접 배송 대부분의 제품들 가능합니다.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세일 정보 좋은 정보 되셨다면 아래쪽 좋아요 한 번씩 적극적으로 부탁드리면서 저는 내일 세일 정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분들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